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싸게 사고 싶은 남자, 그리고 버벅대는 버벅도사 JDB 인사드립니다. 예, 원래는 제가 이번 주가 가기 전까지 SM7의 실시간 견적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득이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달 안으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SM7의 실시간 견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회사 근처에 쌍용 자동차 대리점이 있었습니다. 예, 멀지 않은 곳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렉스턴 스포츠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댓글도 한번 올려봐라, 기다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말씀들이 있으셔서 제가 이제 원래는 SM7을 해야 되는데 급하게 좀 이렇게 차선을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견적을 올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렉스턴 스포츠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렉스턴 스포츠의 장점은 이제 취득세가 5%입니다. 예, 보통 그냥 승용차 들은 7%인데 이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 화물용으로 들어가서 이제 5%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세가 쌉니다. 화물용으로 들어가서 1년에 28,500원. 상당히 쌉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일반 렉스턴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자동차세가 55만원 왔다 갔다 합니다. 55만원이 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반 렉스턴 기준으로 했을 때. 그리고 단점은 뭐가 있느냐? 세상에 공짜가 없죠. 그래서 자동차 보험료가 좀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2배, 어떤 분들은 뭐 1.5배, 이렇게 개인별로 좀 보험료가 올라가는 차이는 있어도 분명히 보험료가 많이 올라간다는 거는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매년 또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금액이 한 2만 원 정도 하는데 금액도 금액이지만 번거롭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1년에 한 번은 이렇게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속도로를 탔을 때 1차선이 불법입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게 단점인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장단점도 있지만 렉스턴 스포츠의 가장 중요한 장점은 바로 렉스턴 대비 가격이 싸다는 거죠. 최저 트림으로 기준을 잡아보면 거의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물론 일반 렉스턴이 더 고급스럽죠. 고급스럽고 내장 사양도 좋고 옵션도 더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엔진, 물론 그건 있죠. 변속기가 일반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벤츠 걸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아이신 걸 쓰는데, 그거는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요런 거는 이제 뭐 이게 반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요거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 렉스턴 스포츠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고, 그 가격이 매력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렉스턴 스포츠의 가장 큰 경쟁자는 바로 렉스턴입니다. 또 렉스턴의 가장 큰 경쟁자는 렉스턴 스포츠죠. 예, 같은 엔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량의 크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렉스턴 스포츠가 더 큽니다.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참 가격 포지션, 그 다음에 이제 또 유일한 포지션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렉스턴 스포츠만이 픽업 트럭 형태를 갖추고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쌍용에도 정말 지금 쌍용을 먹여 살리는 게 티볼리인데 아마 티볼리 다음으로 한 2등, 1등은 아니더라도 한 2등 정도의 이 쌍용 자동차 내에서나 2등 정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사전 판매량도 무지 높고요. 그래서 하여튼 뭐 쌍용에서 아주 잘 포지션을 잡은 것 같습니다. 예, 좀 서론이 길었는데요. 일단 할인 조건은 없습니다. 예, 할인 조건은 없고, 카 매니저께서 또 하시는 말씀이 올해 안으로는 별다른 할인 조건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많은 말씀을 이제 카 매니저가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바로 가성비입니다. 어떤 트림의 모델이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요 가격표를 참 이렇게 한참 봤습니다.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여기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시면은 보이시죠? 일단 G4 렉스턴이 이제 럭셔리가 최하위 트림인데 가격 차이가 1,000만 원 나지 않습니까? 와일드하고. 예, 물론 이제 변속기가 틀립니다. 이제 렉스턴은 벤츠 거 쓰고 이제 렉스턴 스포츠는 아이신 걸 쓰는데 뭐 그런 건 이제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패스를 하고요. 일단은 기본 옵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뭐 기본적인 겁니다. 보시면은 뭐 다 뭐 읽어드리진 않겠지만 대표적으로 패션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또 2열 폴딩 시트 당연히 SUV니까 들어가고, 인조가죽 시트, 그다음에 2열 센터 armrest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장애물 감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좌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요 정도면은 그냥 제가 볼 때는 부족하지는 않은데 이게 렉스턴 아닙니까? 렉스턴이기 때문에 와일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업용이나 요 사업자용으로 이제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가격이 2322점, 요거는 위장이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요 옵션들을 넣어야 됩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가 필요하죠? 이쯤에서 한번 외치겠습니다. 스포츠카를 탈 수 없는 당신은 걱정 마라. 렉스턴 스포츠에 널 위해 썬루프가 준비되어 있다. 45만원. 근데 이제 요게 좀 아쉬운 게 요 썬루프는 insliding이 아니라 outsliding입니다. 그래서 요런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열리는 건 매 한 가지니까요. 요건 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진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렉스턴 스포츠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륜 구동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오프로드, 요 오프로드 SUV이기 때문에 사륜 구동은 좀 넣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좀 생소하시죠? 차동기어 잠금장치, 요건 이제 험로 탈출장치라고도 하고요. LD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이게 바퀴가 어디 뭐 이게 뭐 산악지대 같은 데 갔을 때 바퀴가 이제 뒷바퀴라든가 앞바퀴라 하나가 이제 바퀴가 그 어디 어디 빠지면은 다른 한 바퀴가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그거를 빠져나갈 수 있는 요런 어떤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30만 원이기 때문에 또 오프로드 SUV 아닙니까? 넣어줘야죠. 그래서 요거 넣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예, 물론 이제 수동 변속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건 너무 너무 이제 노가다 뛰는 것 같고, 그래서 자동 변속기 아이신 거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좀 아쉽더라고요. 아니 안전사양인데, 예? 나의 목숨 소중한데 이 사이드 커튼 에어백을 기본으로 넣어주지 않고 옵션으로 선택하게 한다는 건 좀 아쉽더라고요. 차라리 가격을 올리더라도 기본으로 이건 넣어줬어야 되는 이런 아쉬움이 있고, 이렇게 합치니까 가격이 2,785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본 2,320만 원은 위장이죠. 그래서 실질적 가격은 2,785만 원이다. 그래서 와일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영업용이라든가 사업자용으로는 괜찮지만, 제가 이제 견적을 내면서 포커스를 맞춘 게 개인용 SUV, 가족과 함께 탈 수 있는 SUV, 요걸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와일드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드벤처가 가장 많이 계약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드벤처가 제가 볼 때는 잘 나왔습니다. 가격 차이는 96만 원. 요거는 이제 자동 변속기를 넣었을 때를 가정한 겁니다. 그래서 96만 원이 나는데 96만 원의 가성비는 충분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18인치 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열선 핸들, 그 다음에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래서 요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충분히 96만 원의 가격 차이를 하고, 여기에서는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게 또 있는데요. 일단 위에 거는 그대로 인계를 하면서 인수를 하면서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요게 어떤 거냐면 요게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60만 원인데 제가 볼 때는 60만 원에 값어치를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또 팜플렛이 있는데요. 팜플렛을 보면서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좀 흐트러졌네요. 예. 여기 보시면 일단은 예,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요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변경 경보 시스템 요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후측방, 죄송합니다. 발음이 셌습니다. 후측방 접근 경보 시스템 요게 들어가서 60만원. 요거는 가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넣는 게 현명할 것 같고, 요거 넣어서 60. 그 다음에 렉스턴 정도의 차량이라면 통풍 시스템 들어가야 되겠죠. 요게 40만원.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가격이 2,981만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옵션을 넣으면은 예, 기본 가격은 솔직히 기본 가격은 솔직히 좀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좀 위험하고요. 예. 기본 가격은 2,586만 원인데 웬만한 옵션 넣으면은 2,981만 원. 그러니까는 기본 가격은 그냥 기본으로 깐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선택하는 게 프레스티지. 어드벤처하고 프레스티지가 이 양쪽의 원투펀치로서 지금 계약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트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레스티지인데 가격 차이가 136만 원이 납니다. 그래서 슈퍼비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2열 열선 시트, 운전석 파워 시트. 그래서 어드벤처보다는 가성비가 좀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똑같이 이렇게 옵션을 넣는데 여기서 추가되는 게 바로 이제 스타일 패키지라고 HID 헤드램프하고 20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하니까 3,212만 원. 역시나 기본 가격 2,722만 원보다 500만 원에도 추가되죠. 그렇기 때문에 예, 기본 가격은 솔직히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스티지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좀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1부로서 끝을 내고요. 곧바로 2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